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사 페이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끝절인 삼십일 절까지고요. 이 시간은 함께 두 절만, 두 절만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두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아멘. 사람은 자기가 본 것 그리고 들은 것 이런 것은 스스로가 확신을 가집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이 한 말에 대해서는 일단 합리적으로 판단하지요. 오늘 도마를 보면 사람의 전형적인 그런 특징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혹시나 자신들을 죽이러 올까 싶어서 문을 꽁꽁 잠그고 두려워 숨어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평강의 인사를 전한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새롭게 맡겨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놀라운 자리에 안타깝게도 도마가 없었습니다. 어떤 일인지는 모르지만 도마가 이 자리에 없었는데 나중에 도마가 제자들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다 이 소식을 들었지만 너무나 반가운 소식인데 그런데 도마는 믿지 못합니다. 인간적으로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오느냐, 인간적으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린 거죠. 한 번도 그런 것을 본 적이 없죠. 물론 이 나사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예수님의 그 능력을 도마가 그 자리에서 보았겠지만 그러나 그 순간만큼은 도마는 인간적인 그런 판단을 내린 겁니다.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었던 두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예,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이 알렸지만 도마는 내가 봐야겠다, 내가 믿지 못한다, 내가 보지 않고는 못 믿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며 났던 그 상처 못자국, 옆구리에 찔림을 당했던 그 상처 창자국을 내가 보고 만져봐야겠다. 그래야 아, 이분이 진짜 내가 믿는 <clears throat> 예수님이 맞다. 바로 이것을 제자들 앞에서 고백하는 도마를 보고 있습니다. 사실 도마는요, 예전에 아주 믿음 있는 말을 했죠. 제자들을 향해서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우리 죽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죽자면서 앞에 나서면서 아주 열정적으로 믿음 안에 예수님 앞에 이 자신의 고백을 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랬던 도마가 지금 예수님 부활했다고 하는데 그 소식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직접 봐야겠다. 직접 보면 내가 그제서야 믿겠다라는 그런 말을 합니다. 아주 인간적인, 인간적인 그런 도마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제 팔 일이 흐르는데요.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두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나 도저히 못 믿겠다, 봐야겠다 한 그 말 이후에 팔 일이 지난 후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문들이 닫혀 있는데도 예수님은 문제가 없죠. 이제는 더 이상 육신으로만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영으로도 함께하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곳에 들어오셨고 그전과 같이 제자들을 향해서 평강의 인사를 하셨습니다. 아마 그때 이 오신 예수님은 도마를 보기 위해 왔겠죠. 도마에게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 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직접 말을 합니다. 도마야, 내 몸을 만져봐라. 네가 그렇게 보고서야 믿겠다면 나의 손가락의 이 못자국, 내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을 합니다. 사실 우리 같으면 그 이야기를 하는 순간 좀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똑같이 인간적으로 좀 짜증이 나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겠고 좀 꾸짖는 듯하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을 텐데 예수님이 지금 하는 이 어투는요, 전혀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정말 한 제자로서의 도마를 아끼고 사랑하고 마치 이십일 장에 베드로를 찾아오셔가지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너 나 사랑하니? 라고 물으면서 꾸짖지 않고 품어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 이십 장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고 배려하고 따뜻한 말로 격려하면서 도마야, 너 나의 이 상처들을 만져보고 믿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이십팔 절에 도마가 아마 깜짝 놀랐겠죠. 어쨌든 제자들의 말은 믿지 못했지만 실제로 자기 앞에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꾸짖지 않고 따뜻한 말로 확신을 주신 부활의 예수님을 도마가 만났습니다. 도마가 내가 봐야겠다, 만져봐야겠다, 그러면 믿겠다 했지만 실제로 눈앞에 오시고 도마 자신에게 따뜻하게 말을 걸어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본 후로는 더 이상 뭐 만지고 할 그게 없죠. 이분은 분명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서 도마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더 이상 만지고 그래야 믿는 도마가 아니고요. 만지지 않더라도 이분은 분명한 내가 믿고 있던 예수님이다. 그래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런 고백을 하는 도마를 보게 되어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도마가 감격적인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을 딱 보니까 또 한 사람의 신앙 고백이 떠오르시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가 했던 신앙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똑같은 고백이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지금 놀라운 신앙 고백을 도마가 했습니다. 예수님 조금 전에 나타나기 전까지만 해도 합리적으로 의심했던 도마입니다. 그러나 도마는 예수님을 보고 난 뒤에 확실하게 이 예수님은 나의 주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심을, 부활하신 주님을 인정하는 그런 그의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다시 한번 도마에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도마를 향해서 도마야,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는구나. 그러나 나를 보지 않고도 나를 믿는 사람은 더욱 복이 있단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앞으로 예수님은 영원토록 제자들과 함께 있지는 못하죠. 이제 성경을 보면 사십 일 지난 후에 하나님께로 승천해서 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전하는 이제 복음이 온 세상 가운데 퍼지게 될 텐데, 예수님이 전한 복음은 아니었지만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고 증거한 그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그 복음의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죽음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요 구원자이심을 믿는, 믿게 될 바로 신약의 성도들, 성도들이 정말 복된 존재다라는 바로 그 사실에 대해서 축복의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그 이후에 하나님께로 가신 이후에는 눈으로 예수님의 존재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예수님을 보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지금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똑같은 바로 그 증거가 되는 증거자들이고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믿은 것은 절대 아니지만 내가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난 뒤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난 뒤에, 아, 이 말씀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그리고 부활하셨고 지금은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지금은 이 세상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한 것처럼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복되도다. 정말 복된 믿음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복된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 여러분, 이거야말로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에 놀라운 축복이 담겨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도마 역시 나는 만지고 믿겠다 했지만 예수님을 본 뒤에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었죠. 완전히 도마는 변화되었습니다. 나중에 성령의 충만을 받고 제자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도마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도마가 복음을 전하고 전하다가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인도에는 도마를 기념하는 도마 교회가 있습니다. 도마가 순교하면서 남겼던 마지막 한마디가 있는데, 오 주님, 내가 주님을 믿고 예배합니다. 그가 의심했던 그런 의심 없는 제자다라는 참 안타까운 그런 이야기가 뭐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도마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마지막 순간 고백했던 것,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의심했던 자신의 그런 믿음 없었던 그런 모습, 이제는 완전한 믿음 있는 사람으로서 주님을 믿고 나는 예배하는 존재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의 영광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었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순교를 하기까지. 여러분, 만약 예수님이 의심했던 도마를 보시고 야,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꾸짖고 쫓아내었다면 여러분, 도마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앞을 내다보신 거죠. 앞으로 이 제자들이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이들을 통해서 복음이 뻗어뻗어 증거되어질 것인가 아시고 도마를 품고 이날도 따뜻한 말로 그를 위로하시고 확신 가운데 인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변화된 도마는 주를 위해 죽기까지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았던 이 도마의 모습을 봅니다. 이 도마를 보면 누구든지 주님께 붙잡히게 되면 변화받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는 이런 확신을 우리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요, 누구든지 바뀌게 돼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는 겁니다. 아무도 아무도 저런 사람은 예수님을 믿어봤자 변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을 믿게 되면 성령님께서 그를 완전하게 바꾸어 주신다는 거죠. 오늘 도마가 바로 그런 사람이고요. 사실은 우리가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아마 뭐 저도 예수님을 고등학교 때 이제 교회를 정식으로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모태신앙도 있을 수 있지만 또 그러지 않는 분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내가 예수 믿으리라 생각을 안 한 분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야, 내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믿는 사람들 별로 좋지 않게 생각했고 교회 별로 안 좋게 생각했는데, 여러분, 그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바뀌어졌다. 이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누구든지 믿게 되면 바뀌어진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요 능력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저런 사람은 믿어봤자 좋은 사람이 못 될 것 같다 스스로 판단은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면 세상의 그 어떤 사람이라도 바뀌어진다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될 이유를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십 장의 마지막 구절을 통해서 요한이 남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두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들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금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예수님의 이 기록된 이 말씀 속에 예수님의 표적들을 다 넣지 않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일부만 넣었다 이야기죠. 만약 이걸 다 넣었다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성경 가운데 다 기록했다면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세상에 그 책을 두기에 부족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예수님 하신 일이 많을지 그 일부만을 요약해서, 그리고 요한이 이 말씀 가운데 가장 필요한 말씀만을 넣었죠. 그래서 요한복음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기적들이 참 많이 있는데, 다른 복음서에 나오는 기적들 그런 게 참 많이 있는데 한 일곱 가지 정도만 요한은 넣을 뿐, 요한은 의도적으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여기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삼십일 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기록했고요. 그리고 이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요한은 분명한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요한이 이걸 말하긴 했지만 성경 전체가 기록된 목적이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메시아를 보내기로 약속하셨고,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실제로 그 약속을 따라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셨고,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은 이 마지막 심판의 때에 재림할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분명히 존재하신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오셨고 이 예수님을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메시지, 전체적인 이 구원의 메시지, 성경의 메시지, 바로 이것을 요한은 자신이 기록한 요한복음이 바로 이 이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도마처럼 내가 직접 봐야지 믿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믿겠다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도 좋은 책으로서 지식을 채우기 위해서 읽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된 초자연적인 메시지들은 여러분 이게 믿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을 마음이 없고 그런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내용들은 그냥 소설처럼 여겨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되지 않고 지식으로만 그야말로 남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성령의 감동 가운데 복음을 듣고 믿고 영생을 얻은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진짜 복된 사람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진짜 복된 사람이죠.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더라면 어디서 무엇을 할까?
뭐 남들처럼 떵떵거리며 잘 산다 한들 그것이 구원의 확신을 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아마 이 땅에서 살아갈 때는 만족할 수 있을지 몰라도 죽고 난 순간 내가 헛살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된다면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감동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는 바로 이 사실에 대해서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실제로 눈에 보아야만, 직접 내가 그것을 경험해야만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것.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음을 듣고 성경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바로 그 사람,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의 하시는 그 음성을 직접 듣지는 않았지만 복음의 메시지를 내가 읽고 듣고 그렇게 믿기만 하더라도 그렇게 은혜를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복된 인생이 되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가장 귀한 기적의 은혜요 복된 메시지다라는 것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어지는 기적을 경험했듯이 우리의 삶도 오늘 그 기적의 은혜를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하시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누구에겐가 내가 받은 은혜들을 또 나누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꼭 기억하시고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여러 일들이 있죠. 그 일들을 하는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면 뭐 다른 시간 제쳐놓고 복음의 메시지를 꼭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누군가는 그 복음의 메시지를 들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흘려 들을 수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그 순간 성령님이 감동시키셔서 그 메시지 속에 반응하고 주께 나오게 되고 구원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입을 닫고 있으면 아무도 그것을 알 사람이 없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그 복음이 전파되어지길 원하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기억하시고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믿음 안에서 이 하루 영광스러운 성도의 삶, 부활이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소식을 들은